안녕하세요. 라온마님입니다. 가격 좋은 단독주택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층 단독입니다. 대지 삼십칠 평, 건축면적 열여덟 평이고요. 상계동 재개발 바람이 부는 곳입니다. 상계역에서 육 분 거리고요. 주변 환경 쾌적합니다. 공기도 아주 좋아요. 오른쪽에 텃밭인데요. 텃밭에서 상추, 고추 등 따서 드시고요. 아주 정이 많은 곳입니다. 그럼 들어가 보면요. 왼쪽에 보이는 곳이 수도가 있는 마당이고요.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오른쪽에, 어, 지하가 보입니다. 일 층 입구 보고 계시고요. 일 층에 두 세대가 사는데요. 방 두 개, 방 세 개. 어, 심플하게 보셨는데요. 관심 있는 분은 방문 부탁드립니다. 다시 상계동 물건지 부근입니다. 입주 가능하고요. 초중고 부근에 있어 교육 환경 양호합니다. 지금까지 라온마님이었습니다.